안녕하세요, 빨간조끼입니다. 오늘은 서울의 역세권에 있는 팔십 평 상가가 반값에 나와서 한번 와봤습니다. 오늘의 물건은 서울 동대문구 제기동에 위치한 다세대 지하에 있는 창고 물건인데요. 최초 감정가는 십억 원인데요. 세 번 유찰돼서 오억 천이백만 원의 경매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. 토지는 삼십이 점 구 평이고요. 건물은 칠십구 점 사 평이에요. 제기동역에서 한 이백 미터 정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빠른 걸음으로 오 분 이내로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예요. 이 물건은 현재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다고 나오고요. 금융기관에서 일 순위 근저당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. 금융기관에서 경매를 신청해서 지금 현재 진행 중인 물건입니다. 따라서 권리 분석에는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현재 많이 유찰되었기 때문에 대출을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. 감정가의 한 칠십 퍼센트, 낙찰가의 구십 퍼센트 중에 낮은 금액으로 이제 대출 한도가 산정이 되는데요. 거의 낙찰가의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있어도 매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요. 이율이 많이 높아서 월세를 얼마 받느냐에 따라서 조금 남거나 더 많이 남거나 그런 물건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자 내고도 남는다면 괜찮은 투자인 것 같은데요. 여기가 입지가 동대문과 근접해 있기도 하고요. 제기동역 아래쪽으로 완구 도매센터 막 이렇게 있어서 창고를 필요로 하는 수요가 있을 것 같고요. NAVER 매물을 조사해 보니까 창고 매물이 많지 않기 때문에 팔십 평대의 큰 창고가 기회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왕복으로 차가 다닐 수 있는 도로의 코너에 위치하고 있어서 차들이 물건을 싣고 들어오고 나가기에 그렇게 괜찮은 도로로 보입니다. 이 근방에 지하 사무실이나 지하 창고의 임대가를 조사했는데요. 평당 한 삼만 원에서 많게는 육만 원 받는 물건도 있어서요. 임대료에 따라서 수익률을 계산한 후 매매가를 산정하면 될 것 같아서 얼마에 사야 잘 사는 가격인지, 얼마에 임대료를 받을 수 있는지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이 물건은 사진으로 보니까 지하까지 엘리베이터가 있더라고요. 지하에 엘리베이터가 있는 게 큰 장점으로 보였거든요. 물건을 싣고 나르기 좋잖아요. 저는 연립 빌라 형태에서 지하에 엘리베이터 들어가는 거는 처음 본 것 같아요. 여기도 역시 동대문 의류 업종 하시는 분이 사용하는 게 아닌가 추측이 되죠. 여기서 물건을 바로 이렇게 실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인가 봐요. 샤워기 해놨네요. 지하는 활용도를 다양하게 하기 위해서는 층고가 중요한데 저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층고가 높은 것으로 보여요. 층고가 높다면 여러 용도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주변을 한번 볼게요. 지하에서 올라오는 환풍 시설 같아요. 공조기. 여기는 반지하가 아니라 완전 지하이기 때문에 창은 없어요. 그러니까 환기가 안 되니까 저렇게 공조 시설을 해놔서 환기를 시키도록 한 거죠.
엘리베이터보다 더 좋은 시설을 여기 해놨네요. 지하서부터 이런 시스템에 의해서 물건이 여기까지 오면은 바로 화물차에 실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네요. 창고로 쓰기에 너무 좋은 요건인 것 같은데요. 시세를 한번 알아봐야 되는데요. 보통 이런 주거형 근처의 부동산은 주거형 시세는 많이 알고 있어도 상가는 가격을 알기가 어렵거든요. 그럴 때에는 이 근처 상가 매물, 창고 매물을 보시고 그 매물을 내놓은 부동산에다가 전화를 해서 확인하거나 찾아가서 확인하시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. 매물 나온 부동산으로 한번 전화를 해볼게요. 안녕하세요. 제기동역 근처에 있는 지하 창고가 있나요?
이천에 이백짜리도 있어요. 오십칠 평이에요.
그거는 건물 상태가 어때요?
이거는 좀 오래됐어요.
찾는 사람들은 많이 있어요?
아니요, 요즘에는 움직임이 없어요.
네. 혹시 큰 평수는 구하기 힘든가요?
큰 평수는 구하기 힘들죠. 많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안 움직이니까 잘 나오지도 않아요.
한번 입주를 하면은 지금 창고 나와 있는 거 보고 전화드렸어요.
예, 예.
칠십삼 평 정도 되고요. 지하에 있어요. 거기 이제 뭐 물건 내리기도 좋고 리프트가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아,
어, 월세가 삼천에 삼백. 새 거는 아닌데 깨끗한 편이에요. 오래된 것 치고.
깨끗한 편이고. 아, 네.
승강기도 있고 관리인도 상주하고 하니까.
이렇게 삼천에 삼백 나오면은 얼마를 매매로 생각해야 돼요, 그러면?
그 아무리 지하라도 십억 이상은 있어야죠.
네. 네.
그렇게 구분 건물로 돼 있는 게 많지가 않아요. 또 그렇게 사이즈가 큰 게 드물어요.
팔십 평이 구하기 어려워요?
어휴, 쉽지 않죠. 사십 평 넘는 게 드물어요.
아, 네.
팔십 평짜리가 상대적으로 이제 사이즈가 크잖아요. 그럼 임대료가 더 비싸요. 삼십 평이 백만 원이라 그러면 육십 평짜리는 한 이백오십, 삼백 이렇게 가는 거예요.
네. 아,
더 비싸요. 클수록 더 비싸요.
귀하니까.
귀하고 또 활용도가 많잖아요.
창고나 지하 상가 나와 있는 부동산에 전화를 했는데요. 역세권 가깝고 동대문을 비롯한 대형 시장 근처에 있어서 창고의 수요가 좋다라는 것을 알게 됐는데, 특히나 오십 평 이상 대형 창고는 정말 구하기가 어렵다, 이런 말씀을 들었어요. 보통은 평수가 크면 클수록 단가가 조금 낮아지는 경향이 있는데 오히려 크면 더 비싸다. 지하에 팔십 평 상가 월세가 최소 한 사만 원 정도 예상을 하면 삼백만 원 전후로 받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어요. 매매 가격도 최초 감정가인 십억 원대가 적정하다, 이런 말씀을 들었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부동산 시장의 영향과 지하 인접, 대출 이율이 높아서 수익을 많이 가져갈 수 없는 그런 점들로 인해 많이 유찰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한 달에 삼백만 원만 받아도 수익률 한 사 퍼센트로 계산하면 칠억 이천 정도 매매가가 나와요. 그러면은 지금 현재 경매 중인 오억대에서 매매를 하게 된다면 이억 이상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물건이 될 것 같아요. 대출 이율이 높다 하더라도 대형 평수의 희소성으로 인해서 충분히 대출 이자를 내고도 월세가 남는 그런 투자가 될 수도 있는 물건으로 보이는데요. 지하에 있는 물건은 또 여러분들이 관심 갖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요. 지하에서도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물건이 있을 수 있으니 지하 물건에도 관심 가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돈이 되는 곳에 머니플레이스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